0세부터 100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오트만 할아버지와 은빛 물고기. 아파프 토발라 글, 아들리 리즈칼라 그림, 출판사 행복도서관. 이 책은 볼로냐라가치상을 받은 수상작입니다. 우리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은빛 물고기 들어봐요. 햇볕은 쨍쨍. 오트만 할아버지와 은빛 물고기. 이 물고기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주 먼 옛날 바닷가 조그만 오두막집에 나이 많은 어부가 살았어요. 사람들은 이 어부를 오트만 할아버지라고 불렀죠. 오트만 할아버지는 날마다 아침 해가 고개를 쏙 내밀면 잠에서 깼어요. 그리고 가장 먼저 바닷소리에 귀를 기울였죠. 바다에서 휙 철썩 하고 거센 파도 소리가 들리면 오트만 할아버지는 슬픈 목소리로 말했어요. 거친 바다야, 오늘은 낚시를 할 수 없겠구나. 그러고는 느릿느릿 일어나 하루 내내 낚싯대와 그물을 손질했죠. 그러나 바다가 스르륵 찰싹 하고 고요한 파도 소리를 내면 벌떡 일어나 즐거운 목소리로 외쳤답니다. 잔잔한 바다야, 오늘은 낚시하기에 참 좋은 날이구나. 그러던 어느 날 오트만 할아버지는 바다가 부르는 소리를 들었어요. 오트만 할아버지, 얼른 일어나세요. 물고기를 낚으셔야죠. 오트만 할아버지는 벌떡 일어나 밖으로 나왔어요. 바다는 주홍빛 태양 아래서 금가루를 뿌려놓은 듯 반짝였어요. 오트만 할아버지는 감탄하며 하늘을 향해 크게 외쳤어요. 참으로 아름답네요. 하느님, 고맙습니다. 오트만 할아버지는 낚시도구를 메고 오두막집을 나섰어요. 그리고 큰 바위에 묶어둔 작은 배를 바라보며 말했죠. 하느님, 오늘 하루도 저를 지켜주세요. 오트만 할아버지는 밧줄을 풀고 바다로 들어가 힘껏 배를 밀었어요. 그런 다음 배 위로 훌쩍 올라타서 노를 젓기 시작했죠. 오트만 할아버지는 넓은 바다를 향해 쉬지 않고 계속 노를 저었답니다.
오트만 할아버지는 넓은 바다로 나와서 그물을 힘껏 던졌어요. 하느님, 부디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트만 할아버지는 물고기가 잡히기만을 기다렸어요. 그러다가 지루함을 달래려고 노래를 불렀죠. 바로 오트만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담긴 노래였답니다. 나는 평생을 바다에서 살았다네. 내 마음은 바다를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지. 나는 앞으로도 바다만 사랑할 거라네. 나는 어려서부터 아침 해가 떠오르면 바다로 나아가 물고기를 잡았지. 하지만 지금도 바다에는 물고기가 넘쳐난다네. 나는 이제 늙었다네. 머리는 하얗고 허리는 점점 굽어가지. 오래된 내 그물은 낡고 해져서 여기저기 구멍이 숭숭 나있고 물고기들은 이제 나한테 오지도 않는다네. 이제 나는 어찌해야 하나. 나는 고기 잡는 어부. 내가 알고 있는 건 이게 다라네. 나는 이 일을 정말 사랑한다네. 노랫소리는 고요한 바다를 깨우며 멀리 멀리 울려 퍼졌어요. 하늘을 나는 갈매기도 깊은 바다에서 헤엄치는 물고기도 모두 오트만 할아버지의 노랫소리에 맞추어 즐겁게 춤을 추었답니다. 그때 오트만 할아버지의 노랫소리에 푹 빠진 은빛 물고기가 있었어요. 얘들아, 어부의 아름다운 노래를 좀 더 가까이에서 듣고 싶어. 야, 말도 안 돼. 물고기가 스스로 어부를 찾아가겠다는 거야? 친구들은 깜짝 놀라며 은빛 물고기를 나무랐지요. 하지만 은빛 물고기는 친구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물 위로 힘껏 헤엄쳐 올라가서는 배를 향해 살금살금 다가갔답니다. 아름다운 노랫소리에 흠뻑 빠져있던 은빛 물고기는 노래가 끝나자 자기도 모르게 박수를 치며 소리를 질렀어요. 지느러미로 찰랑찰랑 물장구까지 치면서요. 오트만 할아버지는 얼른 소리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렸어요. 물속에는 통통한 은빛 물고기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죠. 오, 하느님, 정말 고맙습니다. 오트만 할아버지는 그물을 가져와 순식간에 은빛 물고기를 낚아 올렸어요.
은빛 물고기는 덜컥 겁이 나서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했어요. 저는 할아버지의 아름다운 노래를 들으려고 깊은 바다에서 올라왔단 말이에요. 제발 저를 다시 바다로 보내주세요. 그러자 오트만 할아버지가 말했죠. 나도 먹고 살아야 하는데 빈손으로 집에 돌아갈 수는 없잖니. 물고기 잡는 일 말고 다른 일로 돈을 벌면 되잖아요. 은빛 물고기는 울먹거리며 말했어요. 내가 할 줄 아는 건 물고기를 잡는 일일 뿐이란다. 오트만 할아버지가 나지막이 대답했죠. 은빛 물고기는 입을 꾹 다물고 잠시 생각하더니 다시 입을 열었어요. 할아버지가 할 수 있는 다른 일을 알려드리면 저를 놓아주실 건가요? 좋아, 그렇게 하마. 오트만 할아버지는 작은 물고기가 무얼 할 수 있겠느냐는 생각에 흔쾌히 대답했어요. 한참 동안 물 밖에 있던 은빛 물고기는 숨쉬기가 힘들어 숨을 헐떡였어요. 할아버지, 저는 여기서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제발 바다로 돌려보내주세요. 내가 도망가려고 꾀를 부리는구나. 아, 나더러 그 말을 믿으란 말이냐? 믿어주세요. 반드시 할아버지께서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돌아올게요. 마음씨 착한 오트만 할아버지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맞아. 난 너무 오랫동안 똑같은 일만 하고 살았어. 어쩌면 은빛 물고기가 정말로 새로운 일을 찾아줄지도 몰라. 오트만 할아버지는 은빛 물고기를 바다로 보내주며 말했어요. 그래, 너를 한번 믿어보마. 꼭 돌아와야 한다. 바다로 돌아온 은빛 물고기는 쏜살같이 헤엄쳐 친구들에게 갔어요. 그리고 오트만 할아버지와 있었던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야기했죠. 다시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야. 친구들이 기뻐하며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나도 돌아와서 기뻐. 하지만 얼른 오트만 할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해. 친구들아, 도와주겠니? 친구들은 은빛 물고기의 말에 깜짝 놀랐어요. 너 설마 할아버지한테 다시 돌아가겠다는 말은 아니지? 할아버지는 나를 믿고 보내주셨어. 그러니까 꼭 돌아가야 해. 친구들은 은빛 물고기가 가지 못하도록 주위를 에워싸며 말했어요. 너 정말 제정신이 아니구나. 세상에 어부의 그물로 되돌아가는 물고기가 어디 있니?
한편 오트만 할아버지는 기울어가는 태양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어요. 둥근 태양이 기울어 수평선에 점점 가까워지자 할아버지의 마지막 희망도 함께 사라지는 듯 했죠. 오트만 할아버지는 텅 빈 그물을 걷어올리며 중얼거렸어요. 그물로 되돌아오겠다던 물고기의 말을 믿다니, 아, 나도 이제 늙었나 보군. 오트만 할아버지는 못내 서운한 마음이 들었어요. 사실 난 그 은빛 물고기가 좋았어. 그래서 믿었는데 정말 실망이군. 다시 돌아왔더라도 분명히 놓아주었을 텐데. 바로 그때였어요. 화려한 빛이 바다를 가르며 솟아오르는 게 아니겠어요? 오트만 할아버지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무지개를 보고 숨이 멎을 것만 같았어요. 오, 하느님, 아, 정말이지 무척 아름다워요. 오트만 할아버지는 감탄하며 하늘을 향해 외쳤어요. 아름다운 무지개를 만든 건 바로 은빛 물고기였어요. 오트만 할아버지와의 약속을 지키려고 서둘러 돌아왔던 거예요. 배 위로 올라온 은빛 물고기가 말했어요. 할아버지, 저는 약속을 지키려고 돌아왔어요. 하지만 할아버지가 할 수 있는 다른 일을 찾지 못했어요. 저를 다시 그물 안에 넣어주세요. 은빛 물고기의 목소리는 조금씩 떨리고 있었죠. 오트만 할아버지는 용기를 낸 은빛 물고기가 기특했어요. 얘야, 괜찮다. 네가 약속을 지켰으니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싶구나. 은빛 물고기는 할아버지의 말에 기뻤지만 한편으론 얼떨떨했어요. 오트만 할아버지는 은빛 물고기를 바다로 돌려보내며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했어요. 사실 나는 너를 잡고 싶지 않단다. 은빛 물고기는 기뻐서 바다 위로 폴짝폴짝 뛰어오르고 뱅글뱅글 돌기도 했어요. 그때 오트만 할아버지가 입을 열었어요. 대신 한 가지 소원이 있단다. 조금 전에 보여주었던 아름다운 모습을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겠니? 은빛 물고기는 씩 웃으며 큰 소리로 말했어요. 겨우 그게 다예요? 그보다 훨씬 더 멋있는 모습도 보여드릴 수 있어요. 사실 저는 뛰어난 재주꾼이거든요. 은빛 물고기는 마치 분수가 하늘로 솟아오르듯 힘차게 튀어올라 몸을 재빨리 빙빙 돌리며 화려한 무지개를 만들었어요. 오트만 할아버지는 은빛 물고기의 재주를 보며 박수를 쳤죠. 은빛 물고기가 온 힘을 다해 보여주는 재주가 마음에 쏙 들었거든요.
은빛 물고기는 오트만 할아버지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할아버지, 다른 사람들도 제가 재주를 부리면 좋아할까요? 암, 그렇고 말고. 할아버지는 당연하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죠. 그러면 혹시 돈을 받는다고 해도 보러 올까요? 아, 물론이지. 너의 재주는 돈을 내도 아깝지 않단다. 기쁨에 찬 은빛 물고기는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야호! 물고기 잡는 일 말고 할아버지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았어요. 은빛 물고기의 말에 오트만 할아버지는 어리둥절했어요. 할아버지, 날마다 오후에 저기 있는 커다란 바위로 사람들을 모아주세요. 대신 해지기 전에 와야 해요. 은빛 물고기는 커다란 바위를 가리키며 말했죠. 저 커다란 바위 옆에 있는 오두막집은 바로 내 집인데. 오트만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와, 정말 잘 됐어요. 그럼 제가 날마다 지금 이 시간에 재주를 보여주겠어요. 어디서도 본 적이 없는 아주 특별한 공연을요. 은빛 물고기가 기뻐하며 말했어요. 오트만 할아버지는 그제야 은빛 물고기의 생각을 알 수 있었답니다. 옳거니, 그러면 나는 구경꾼들에게 동전 한 닢씩만 받으면 되겠구나. 이튿날 오트만 할아버지는 아침 일찍 마을 장터로 가서 외쳤어요. 은빛 물고기 아름다운 공연을 보고 싶은 분은 바닷가에 있는 커다란 바위로 오세요. 날마다 해지기 전에 시작한답니다. 사람들은 오트만 할아버지의 말을 비웃으며 수군댔어요. 저 할아버지가 드디어 미쳤구먼. 아, 물고기가 공연을 보여주겠다고 약속을 했대. 하지만 오트만 할아버지는 사람들이 놀려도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내일이면 다 믿게 될 거야. 마을에서 돌아온 오트만 할아버지는 서둘러 구경꾼들이 앉을 자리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기다렸죠. 잠시 뒤 둥근 태양이 수평선을 향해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곧 있으면 은빛 물고기가 올 텐데 구경꾼이 한 명도 오지 않는군. 오트만 할아버지는 못내 섭섭했어요. 어른들은 믿지 않더라도 순수한 아이들은 믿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때 멀리서 알리와 하산이 손을 잡고 나란히 걸어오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뒤를 이어 압달라와 파트나, 나헤드도 오고 있었죠. 저 멀리 한나와 위다드의 모습도 보였어요. 하나둘씩 모여든 아이들은 어느새 20명이나 되었답니다. 아이들은 오트만 할아버지에게 달려오며 물었어요. 은빛 물고기 어디 있어요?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틀림없이 나타난단다. 이제 저 태양이 수평선으로 기울면 은빛 물고기가 올 거야. 오트만 할아버지는 태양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아이들은 은빛 물고기를 만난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그래서 하늘에 있는 태양을 쳐다봐야 할지, 은빛 물고기가 나올 바다를 바라봐야 할지 고민이었답니다. 이윽고 작은 파도가 일더니 은빛 물고기가 물살을 가르며 아이들 곁으로 다가왔어요. 와, 은빛 물고기다! 은빛 물고기야! 은빛 물고기를 본 아이들은 놀라서 크게 외쳤어요. 오트만 할아버지는 그제야 마음이 놓였답니다. 은빛 물고기는 물살을 가르며 힘차게 튀어올랐어요. 은빛 물고기의 친구들도 함께 나와 멋진 재주를 부렸죠. 친구들은 은빛 물고기 주위에서 빙글빙글 돌며 알록달록한 빛깔을 마음껏 뽐냈답니다. 오트만 할아버지는 모든 것이 꿈만 같았어요. 아이들은 은빛 물고기가 물 위로 튀어오를 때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치며 기뻐했어요. 또 은빛 물고기가 바닷속으로 들어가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조용히 기다렸답니다. 어느덧 태양의 끝머리가 수평선에 닿고 있었어요. 아이들과 오트만 할아버지는 공연이 끝나간다는 걸 알고 있었죠. 해가 지는 순간 은빛 물고기는 쏜살같이 하늘로 솟아올라 태양의 찬란한 빛을 받으며 화려한 무지개를 수놓았어요. 그리고 순식간에 바닷속으로 사라졌죠. 은빛 물고기야, 내일도 멋진 공연 보여줘. 아이들은 은빛 물고기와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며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오트만 할아버지도 작은 오두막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받은 동전을 세어보았죠. 물고기를 잡아서 팔 때보다 훨씬 많았어요. 오, 하느님, 정말 고맙습니다. 할아버지는 앞으로 할 일을 미리 생각해 보았어요. 우선 돈을 모아서 의자를 사고 은빛 물고기가 공연을 할 때 음악도 틀어줘야지. 아, 그리고 또. 그때 문득 오트만 할아버지는 걱정거리가 떠올라 얼른 두 손으로 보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느님, 저는 이제껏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로 먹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물 가득히 물고기를 잡게 해달라고 기도드렸죠. 하지만 이제는 다른 기도를 드립니다. 오트만 할아버지는 마른 침을 꿀꺽 삼키며 이어서 기도했어요. 하느님, 부디 은빛 물고기가 다른 어부의 그물에 잡히지 않게 도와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꼭 은빛 물고기를 지켜주세요. 오트만 할아버지와 은빛 물고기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동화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정말 이러한 일들이 가능할까요? 믿는 사람에겐 꼭 그렇게 이루어지리라 선생님은 생각이 돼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